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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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해요, 죄송해요. 잘못. 아, 아.
앞에, 앞에.
아, 뭐야? 왜 이렇게 잘 먹어?
야, 이 새끼 타회가 있는 애들 이상한데?
원맨 다운.
형님,
얘네 정리하자.
잠깐만.
지금 이 핑까지, 이 핑까지는 붙은 것 같아요. 한, 한두 마리. 감자 돌아.
아, 앞에 정리할게.
아. 와, 씨, 모르겠다.
어머 좀,
이거 확실한 거지?
음, 확실히에요.
어머 좀. 앞에 정리할게.
형 미라도에 있어. 미라도.
어. 아, 이거 딴 데서 가기라, 이거. 하나 더,
위쪽 각 조심.
하나 더 있잖아.
어, 하나 더 이거 잡아.
아이, 네.
자, 끝.
형님, 저 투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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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
그냥 여기서 살려주시면 될 듯?
연막부터 까.
아, 타이밍 애매했다.
리바줘.
아, 씨발, 뒤에서도, 야, 뒤에서도 쏜다.
잠깐만.
와, 아까 이,
야, 안 되겠다. 니가 하지 마, 니.
아이씨, 맞다. 돌 바로 뒤. 와, 이 새끼 어디?
아, 어, 야, 야, 뭐야, 이거.
탑승에는 한 명인 것 같아요. 한 명인 것 같아.
차 있다?
자막 같단다.
나한테 배율 있었으면. 다 잡았어?
와, 씨.
파밍할 거면 연막 탁, 연막.
나이스.
그 한 마리 나와 있는 거죠.
미라 내
지금 나간 거 아니야?
쟤네들 맞는다.
앞에, 내, 내 앞에.
쟤네들 맞는다.
봐줄 수 있나, 여기?
보고 있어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한편, 이제.
머리 한 대.
아,
어딘데?
여기 안에 셋.
여기, 여기.
돌 안에 세 마리. 거기다 하여튼 감자 다 던지면 될 것 같은데? 너무 짧아. 어, 안돼, 제트님.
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. 안 맞아, 안 맞아.
예. 걔네, 오케이. 나이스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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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끝났어, 끝났어.
끝이야?
예. 어, 어, 아, 있다, 있다.
있잖아.
나이스.
아, 오십사. 다리 쪽 방향 하나 더 있어.
각 벌리던 거 하나 기절.
라스트 하나, 라스트 하나.
여기, 여기.
다리, 다, 다리 쪽, 다리 쪽.
다리 쪽.
나 리바 중이야, 나 리바 중이야.
확인, 확인, 확인.
내 앞에.
안 보이는데?
와, 이씨, 개피, 개피.
아, 왔다.
흘러간다.
한 방만 더. 야, 근데 진짜 안 죽는다. 기절한 건. 펀치.
사 번 우리한테 땡길 수 있겠다. 일 판 아니네. 사 번 나왔다.
음.
또 같아, 지금 사 번 핑은. 아, 있다.
근데 있어요, 사피네.
차 터졌어. 이거 좀 잡아야 돼.
안 보여.
아, 나 이씨.
기절.
어, 미친놈 창고 안에 있는 놈 여기 있어, 바보 같은 놈.
나이스. 그냥 한 명 확인.
보이지 않아.
컷, 컷, 컷. 컷, 컷, 컷. 정리. 이제 들어갈 자리.
잘못 가는데? 안 돼, 안 돼, 안 돼. 사격장 싸운다.
사격장을 가는 게 맞나?
와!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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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한 마리.
살리는 중? 아니구나.
너가 유리해. 제가 먼저 정리지 않냐? 아닌가?
이거 한국 애들 같은데?
포, 포, 포!
와, 이 새끼 핵이야. 나이스. 와.
아우, 여기 하나.
감자 하나로 끝내버리면 되겠다. 약간 오른쪽.
우리 딴 데서 샷 겁나 들어옴.
확인, 확인.
나이스. 끝났어, 끝났어.
뭐야? 어이!
야, 너한테 붙는다!
걔 컷?
어, 오케이, 나이스.
오이씨, 깜짝이야.
내가 좀 싸줬다. 일 번도 나올 것 같은, 아니, 사 번도 나올 것 같아. 너 버틸 수 있어?
나,
수류탄 많이 들어오면 못 버텨. 하나 기절?
오, 나이스.
나, 나 푸시 갈게.
음.
나도.
왜 그래?
이어가고. 감자. 왼쪽으로 갖고.
하나 왔어.
차 타고 왔어, 넘어왔어.
초밥팀 있는데.
내 앞에 둘.
음,
와, 이게.
아. 내 앞에 둘 하나 피, 피 감는 중.
음.
안 쏘는 게 낫지 않을까? 왼쪽 잡을 거면?
그렇긴 하지.
얘네 지금 앞뒤로 싸우네.
아, 꼬여있구나.
에이? 분명 지들끼리 알아서 죽겠다. 나이스.
<laughs> 한 발로.
톡! 쳐서 내가 막을 수 있을려나 모르겠다.
와이씨. 개피.
와.
하나 기절.
와, 씨.
아, 오탄. 씨.
드르르 쏴야 돼. 앞에 바위도 있다. 나.